반갑습니다. 페인커입니다. 요즘 현장이 좀 워낙 바빠서 영상을 제대로 올리지를 못했는데요. 보시텔하고 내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그리고 옥상 방수죠. 동시다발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옥상 방수가 아직 드라이 타임이 좀 늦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도에서, 그래서 좀 대기 시간이 필요해서 그 사이에 뭐 베란다를 하든 뭐 다른 현장 곳곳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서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 단톡방에 이제 스프레이를 하시는 분 중에 좀 오래되신 분들은 감으로나 아니면 이론으로 다 아시는데, 좀 문의사항이 있어서 제가 그 이론을 좀 정립하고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 보통 스프레이라 하면 다음에 뭐지 셀프로 할 수 있게 아주 간단하게 모든 노하우를 다 전수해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이론부터 간단하게 해 드릴게요. 뭐 이런 숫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입니다. 여러 가지 숫자들이 있는데 이런 숫자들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그거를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airless로 가정해 볼게요. Airless 스프레이 뿜칠이죠. 일명 뿜칠. 이래 봤을 때 펌프에서 페인트를 빨아 당겨요. 빨아 당겨서 호스, 도료 호스라는데요. 호스를 통해서 스프레이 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은 총이라 할게요. 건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를 뭐 뿜칠, 흔히 말해 스프레이인데, 에어가 들어가지 않고 앞으로 이렇게 뿜어주는 거를 airless, 에어가 없는 airless 스프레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궁금해 하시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총을 확대해 보면은요, 총이라 가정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래 돼 있나? 방아쇠 있죠. 이 호스가 있고, 요 끝단에 통해서 나오는, 이거 당기면은 총이 나가는 거죠. 끝단에 뿜어져 나오는 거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데 요 끝단에 노즐이 있어요. 노즐 개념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즐이라는 거는 잠시만요. 이 노즐이 있죠. 구멍이 있고 나가는데요. 이거 뭐지? 페인트입니다. 페인트예요. 페인트인데 요 노즐이라는 개념은 압력을 속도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압력을 꽉 눌러주면은 우리 분무기처럼 빠르게 나가죠. 촉촉 이렇게 빠르게 나가죠. 그 압력을 꽉 눌러주면은 빠르게 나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궁금해하는 거는 스프레이 팁이에요. 레이 팁. 팁이 뭐냐면은 이 노즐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 안에 속해 있는 부속품 같은 개념이에요. 팁이 뭐냐면 팁, 영어로 팁. 네. 스프레이 팁이죠. 이 팁이 뭐냐면은 역할이 있어요. 노즐에 어떻게 보면 부속 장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압을 줘서 속도를 이렇게 증가 배가시키죠. 얼마만큼의. 그런데 구멍의 이 사이즈에 아까 전에 애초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이고 뭐 513, 뭐 317, 319 이런 식으로 이 구멍의 사이즈거든요. 어떤 숫자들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사이즈에 따라 넓게 아니면 좁게, 그리고 양이 많이 양이 적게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자, 시간이 없어서 이거 한 15분 만에 끝내야 돼서 뭐 편집할 그것도 안 되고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3, 1, 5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게 팁 사이즈입니다. 팁 사이즈, 크기, 팁에, 그러니까 넓게 좁게 아니면은 양이 많이 적게 하는 그것, 노즐의 부속품이 될 수 있는 그 어떤 부품이죠. 부품의 사이즈입니다. 315. 이걸 뭘 의미하느냐, 그거부터 일단 알아볼게요. 자, 요 노즐이, 팁이 있다. 예를 들어서 315라는 팁이 있어요. 여기서 3이라는 거는, 자, 이게 이렇게 스프레이가 분사가 되죠. 그러니까 페인트가 분사가 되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분사가 돼요.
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뿜어져 나가죠. 촥 뿜어져 나가는데 한 요 정도 단면적을 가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그러면은 여기서 중간으로 나눴을 때 여기가 3, 3 인치입니다. 인치, 인치. 그러니까 3인치, 3인치면 6인치죠. 총 6인치예요. 6인치, 6인치. 6인치는 6인치 곱하기 2.45cm죠. 그럼 한 12, 13, 14 정도 되겠죠. 14cm가 뿜어져 나가는 겁니다. 면적이. 이렇게 뿜어져 나갈 수 있고, 돌리면은 손을 꺾든가 팁을 꺾든가, 나비팁이라는 게 또 팁이 있어요. 평팁이나 나비팁 두 개를 나뉘는데요. 팁을 꺾으면은 요래 될 수도 있고, 손을 요래 꺾어도 요래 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뿜어져 나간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촥. 근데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뿌릴 수도 있고, 면이 있으면은, 아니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뿌릴 수도 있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요 너비, 그러니까 길이나, 이 길이라고 할게요. 길이가 6인치인데 뭐 12, 13, 뭐 14 되겠죠. 센티미터 된다. 그 3이 의미하는 게 이겁니다. 3인치, 3인치. 예, 그 3이 3입니다. 빼놓고. 그럼 총 6인치겠죠. 이 의미고요. 그럼 여기서 1호는 뭐냐? 이거는 0.015 인치예요. 구멍이죠. 아주 구멍이, 그러니까 이 숫자가 크면은 19나 뭐 21이나 이거 다 홀수예요. 11이나 뭐 13이나 뭐 되겠죠. 숫자가 작으면은 구멍이 작아지고, 숫자가 커지면은 구멍이 커짐. 그 구멍이 커지면은 많이 나오겠죠. 예, 양입니다. 양. Amount. 예, 양이고, 요거는 다시 돌아가서 요거는 3이라는, 요거는 3에 3이죠. 그러면 6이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5라고 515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5가 되죠. 5가 되면은 그림이, 잠시만 다시요. 좀 이게 너무 면적이 적어서 315, 515죠. 예를 들어서 똑같은, 뒤에는 똑같죠. 근데 앞에만 바꾸면은 예를 들어서 3, 3 요래 되고요. 자, 5, 5, 515에서 5인치는 5, 5, 5, 5, 5, 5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10인치가 되겠죠, 총. 그래서 넓어지죠. 넓어지면 요 각이, 예, 각이 넓어지는 거죠. 여기서 요만큼 넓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흔히 말해서 우리는 이제 스프레이 하는 사람들은 앵글, 앵글.
앵글, 예, 각, 영어로는 각, 한글로는 각, 영어로는 앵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 앞에 있는 숫자를. 근데 3이 아니고 이렇게 3, 3, 3인치, 3인치, 6, 5가 5인치, 5인치, 10인치 곱하기 2.5, 54, 45, 45인가 54인가 2.54 할 거예요 아마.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아씨, 공대 나오고 맞나. 그래, 그렇고 그러면은 아까 전에 뒤에 거 3, 1, 5, 5, 1, 5 여기서 1, 5는 뭐냐? 아까 말했죠. 0.015, 0.015 인치랬죠. 인치인데 이 구멍 사이즈예요. 만약에 7이면은 더 커지고, 그래서 뿜어내는 게 각 단위 시간에 뿜어내는 양이 요게 7이 17이 517이 더 많겠죠. 515보다. 예, 17이 15보다 많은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같은 5면은 분사각, 그러니까 앵글이죠. 이거랑 뭐 이거랑 같겠죠. 대신에 자, 요걸 한번 볼게요. 515, 521 요래 돼 있어요. 뿜어내겠죠. 아, 이거 515라 칠게요. 이게 515. 아, 뭐 흘릴까? 515. 그럼 517을 한번 그려볼게요. 521을 하나 그려볼게요. 521 같죠? 예, 앵글은 같습니다. 다만 요거를 뭐지, 단위 시간대 그냥 뭐 만약 1초면 1초, 2초면 2초, 10초면 10초 되고 있을 때 515가 뿜어내는 양은 그 이제 바닥으로 쳤을 때 높이를 따져보면은 양은 이렇게 됐으면은 515가 뿜어내는 양은 요만큼 되면요, 521이 뿜어내는 양은 같은 시간 동안 이만큼이 쌓이는 겁니다. 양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흔한 유식한 말로 토출량, 토 다시 토, 출, 출력되는, 토에내서 출력되는 양, 예. 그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경우들이 있잖아요. 무수한 경우들이 많은데요. 스프레이 잘 흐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뭐 무겁거나 잘 흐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얇게 뿌려야겠죠. 그러면은 1, 3, 1, 5, 1, 7, 2, 1 중에 얇게 뿌리는 거는 5라고 다 가정했을 때, 예, 요게 되겠죠. 왜? 양이 적으니까.
그런데 이것처럼 난간대처럼 아주 얇은 거, 아주 얇은 거를 뿌리려면은 앵글이 각도가 큰 거, 이래 뿌린 데 있죠. 이래 된 데 있죠. 이래 씩 나가는데요. 이렇게 요래 돌리면은 이래 뿌려지는 거겠죠. 예, 맞죠? 요래 가면은 요 수직이고, 요래 뿌려도 되고, 맞죠? 요래 뿌려도 되고, 요래 나간다 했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세로로 만약에, 아니 꺾어도 되고. 근데 이렇게 얇은 거면은 5단위의 앵글이 큰 거, 각도가 큰 거 하면 안 되겠죠. 큰 건 안 되죠. 맞죠? 작은 걸 해야겠죠. 5단위가 아니고 뭐 2단이나, 맞죠? 3단이나 뭐 그보다 더 낮으면은 airless가 아니고 에어 스프레이로 하면 되죠. 막 뿜어대면 되지, 분무기처럼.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까지를 해드리고요. 제가 다른 현장 지금 이제 같이 하는 분이 계시는데, 다른 현장 지금 가봐야 되거든요.
믿고 맡겨요. 페인커.
제대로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제대로 나가는지 모르겠고, 다른 현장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을 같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어제까지 거의 마무리 지었고요. 지금 오전에 제가 청소하고 나머지 이제 보수도장 좀 남은 거 빠진 거 서로 크로스 체크를 하거든요. 그냥 뭐지 냅다 끝났다고 색칠만 했다고 되는 게 아니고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하고, 저희들도 사람인지라 저희들이, 저는 원래 검사 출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페인트 이제 검사를 하고 뭐 빠진 거나 이게 확인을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또 사람인지라 또 워낙 현장 일을 여러 가지 좀 해야 될 것들이 많고 관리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장을 둘러볼 테고요. 아무튼 제가 쉬는 건 아니고요. 너무 지금 스케줄이 좀 촉박하다 보니까 영상을 잘 올릴 시간이 좀 부족했네요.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책임 시공으로 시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주시고요. 타 지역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예. 여기? <laughs> 이쪽으로 올릴까요? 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견적을 거의 합리적으로 봐드립니다. 아니면 조금 이제 저렴하게 해드릴 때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좀, 예, 좀 그렇습니다. 좀 남아야 그래도 하는 재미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다음에 추후 불러주든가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미안해서. 그런 현장들이 있고요. 그러고 한번 여유가 나면은 이 영상도 차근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동네에요. 감천문화마을. 이렇게.
최근에는 저 천마산에, 저희 산이 뒷산인데요. 아, 앞산이구나. 앞산인데 유적지가 발굴돼 갖고 저 모노레일 뭐 까는 게 또 뭐 잘못되고 뭐 그랬다 하네요. 그대로 아쉽지만은 그대로 보존해두고 너무 안 가꾸는 것도 편리하기는 편리하죠, 서로. 근데 가꾸지 않아야 될 거는 자연 그대로 놔두는 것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고요. 좀 밋밋함에 있어서, 좀 심심하고 밋밋함에 있어서 되게 어떻게 보면 심플하고 더 세련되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자연이라는 거. 저는 또 페인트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주 심플하지만 기능적인 게 저는 더 기능적이고 품질을 더 중요시 생각을 하고요, 사실. 뭐 아름다운 것도 미적 감각도 필요하지만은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그러면 현장 한번 차근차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